슬기 아빠 지금 어디 있어요? 정태원 씨, 당신 집안 정말 이럴 거예요? 우리 집 슬기 엄마 보호해달라고 분명히 얘기했죠? 도대체 슬기 아빠 뭐 하는 사람이에요?
슬기 이모,
집에 쳐들어와 난동 부린 것도 모자라 애씨 집에 모략질까지 해요. 아무리 정상 아닌 어머니라도 노인네 어떻게 그런 깽판을 치고 다니게 만들어요?
우리 어머니가 무슨...
애씨 어머니한테 은수가 자기 아들 만나면서 재혼 회방 놓는다 그랬대요. 은수가 회방 났어요? 은수 때문에 재혼 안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알기는 뭘 알아요? 알아서 이 지경이에요? 슬기 뺏어갔으면 됐잖아요. 정신병자들 애 벌레 취급에 내쫓았으면 됐지. 또 뭐가 남았어요? 에? 뭐가 남았냐고요?
연수야.
할 말 없습니다, 저 형.
저 형 아니랬잖아!
연수야.
은수는 어떡하고 있습니까?
은수한테 관심 끊으라고요. 바로 그게 문제예요, 그게. 왜 장가 안 가요? 얘 은수 부탁받고 왔어요. 결혼 빨리 해서 저 좀 살게 해달래요. 빨리 하세요, 에? 가자. 아, 됐어! 할 말 빨리 다 했잖아! 가자고!